팀을 좀 찾아봐야겠다. 일단 팀을 좀 알아봤는데 생각한 거는 첫 번째는 스페인이고 두 번째는 잘츠부르크. 그리고 오늘 막 네임드는 아닌데 추천하실 팀 있으면은 추천도 받습니다. 오늘 초록딱지님 어서오세요. 네덜란드요? 네덜란드 근데 약간 네임드긴 해요. 조금 약간 덜 네임드로. 아니면 네덜란드 리그에 있는 피에스브이? 피에스브이가 지리네. 나 반니 잘 쓰는데. 페예노르트, 페예노르트 좋죠. 아, 그래 골키 여기였구나. 아, 크루이프가 있다. 오호, 양발이네? 음, 나쁘지 않다. 아, 볼프스부르크. 볼프스부르크가 덕비 있지 않나? 아, 근데 얘는 좀 아쉬운 게 여기에 좀 아쉬운데. 반더벤까지는 괜찮고. 아, 윙백, 윙백이 진짜 없구나, 다들. 이렇게 합시다. 그러면 그러면 이게 결정된 게 스페인도 있고 잘츠부르크. 이게 원래 제가 고정이었거든요. 이 두 개가 저한테는. 이 네 개 중에서 하나 고르겠습니다. 네 개 중에서 이거를 뽑기로 하죠. 뽑기로 이걸. 자, 세 번 돌릴 건데 세 번째 뜨는 팀을 하겠습니다. 세 번째 뜨는 팀 돌립니다. 일단 첫 번째, 세 번째 뜨는 팀 할 거예요. 세 번째 잘츠부르크. 두 번째. 어? 뭐야? 두 번째 잘츠부르크 뭔데? 스페인 골랐다. 어. 자, 그러면 결정 났습니다. 스페인으로 가겠습니다. 여러분. 갱구름 무과금 스페인으로 떠납니다. 팔자. 우리 팀 애들 잘가 얘들아. 에이씨는 여기서 끝입니다. 태호야 잘가. 진짜 너 덕분에 내가 월클 간 거야. 저는 약간 고민인 게 부트라를 쓸까 토레스 쓸까 고민 중이에요. 부트라 체감 안 좋아요? 아니요, 그쵸. 좋아하는 하는데 제가 근데 낮고 빠른 애를 잘 못 써요. 그러니까 저는 이걸 보고 싶긴 한데 잘 쓰면은 진짜 좋은데 아무래도 제가 잘 못 쓰니까. 와, 야, 진짜 세이도르프가 존나 좋은 거였구나. 그런 애가 없다. 아니면은 아, 나 이거 그냥 감성을 그냥 이거 가? 감성을 가? 진짜? 이거 감성을 갈까? 실바 나오면 삽니다. 진짜 실바 나오면 내가 바로 산다. 진짜. 일단 윙이 존나 중요하니까 나한테. 윙 보자. 윙. 가야. 크로스 백이십일. 야, 이거 써야겠는데? 야, 가야 가야겠는데? 왼쪽은 이렇게 하고. 아르나우야? 요 얼리가 없네. 근데 근데 양발이다. 이게 좀 큰데. 이러면은 이제 역발이 되니까 이 친구가. 야, 여긴 또 얼리. 아, 됐다. 이거다. 감사합니다. 이걸로 가겠습니다. 급여 이십사면 괜찮은데? 어, 그렇네. 완전 센터백이네. 근데 확실히 얘가 나을 듯요? 알디티랑 라울 좀 고민을 해야겠다. 스탯만 보면 당연히 라울이 맞는데, 야, 적극성이 개 떨어지네, 형. 어쩐지 그때 이선에만 있더라, 라울이. 야, 라, 나 라울 안해. 알디티로 간다. 급여 한번 보자고요, 형님들. 중미를 정한 건 아니긴 한데 이삼 토티 로드리 삼카요? 급여 되면은 그 생각도 하고 있긴 해요. 일단 맞춰보고 한번, 아, 일단 맞춰볼까 한번? 나쁠 건 없는데, 맞춰봐서. 일 조네. 일 조 남았다. 급여도 많이 남는다. 십구 남네, 십구. 아니, 급여 생각해서 이 후보 자원들이 더 급여가 높을 수 있으니까 이거 사겠다, 이거요. 페드리는 사면 안 팔리겠구나. 야, 사 회라고? 거래량이? 지금 일요일 한 시 삼십 분인데? 어, 이비에스가 오른쪽 삼이다. 스탯도 나쁘지 않고. 저 못 말립니다. 갑니다. 골 다 날릴 생각이야. <laughs> 대박이에요, 진짜. 아, 그러면 안 돼. 실바는 좋아야 돼, 실바는.
Girls like you.
믿는다 스페인. 아, 출정식 돌아갑니다.
I'll be alright. I promise you'll feel worse when you see how great I am without you wasting my time. I know my